아니면 루멍이한테 간식을 주세요, 멍. 아, 애니미티 뭘 해? 사고 쳤습니다. 흘렸습니다. 동그라미 balls, balls. They, they're just balls. I don't know how to say it. 불알처럼 생긴 불알이 아닌지. 근데 What do you say? How do you say balls? 동그라미? 아, 수, 한국어로 balls 뭐예요? balls 아콜라 뭐제 아. <laughs> 변뇨기가 뭐제 변뇨기가요 좀 부러졌네요 What s it balls? So oh yeah. hazelnut 간식 먹어도 됩니까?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드는 아이 제 뇌에서는 이 balls balls 변역이 그거밖에 몰랐거든요. 근데 원래 공은 볼이라고 하지 볼스라고 하면 다른 의미잖아요. Well.